NKNOW 최지훈입니다. 북한에서 한국산 난방호스의 수요가 크게 늘고 있다고 합니다. 주민들의 월동 준비가 시작됐기 때문인데요. 석탄이나 나무를 때는 직화 방식의 난방을 사용하던 주민들이 과거 한국에서 사용하던 것과 비슷한 난방 방식을 쓰면서 나타난 변화입니다. 평안남도 소식통은 요즘에는 구멍탄을 화력으로 하는 온수난방이 인기라면서 한국산 난방호스는 높은 가격을 준다고 해도 구하기 어렵다고 전했습니다. 한국산 호스는 북한 돈으로 미터당 오천 원으로 북한산 오백 원, 중국산 천 원에 비해 몇 배가 비싸지만 없어서 못 살 정도로 인기가 좋다고 합니다. 한국산 호스가 인기가 많은 이유는 품질 때문인데요. 뜨거운 물 온도를 이기지 못해 터져버리는 북한산이나 중국산 호스와는 달리 한국산 제품은 호스의 직경이 늘어나거나 터지지 않는다고 합니다. 북한에 있는 한류바람이 영화, 드라마, 예능을 넘어 건축자재까지 이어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북한이 내년 오월 초 조선노동당 제칠 차 대회를 연다고 밝혔습니다. 천구백팔십 년 제육 차 당대회 이후 육 년 만으로 김정은의 집권 이후 첫 당대회입니다. 당대회는 조선노동당의 최고 지도기관으로 당 차원의 전략과 노선을 결정하는 자리인데요. 조선노동당이 북한의 군, 행정, 의회를 총괄 지도하고 있다는 점에서 김정은 시대의 체제 유지와 국가발전 전략의 기본 방침이 천명될 것인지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한편 조선노동당의 당 규약에는 당 대회를 사 년에 한 번씩 열기로 돼 있지만 김정일의 후계 작업이 공식 완료된 천구백팔십 년 이후 열리지 않고 있었는데요. 이번 당대회는 북한의 삼 대 부자 세습의 정통성을 부여하는 한편 김정은의 노동당 장악이 마무리됐음을 내외에 과시하는 기회로 활용될 것으로 보입니다. 칠 차 당대회는 조선노동당의 조직 현황과 작동 수준을 파악하는 데도 중요한 기회가 될 것으로 점쳐지는데요. 당대회에 참석한 간부들이 앉은 자리를 통해 북한의 파워엘리트뿐 아니라 기층 조직, 부문 조직 등의 실체가 간접적으로 드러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이제는 북한의 시장에서도 사장님 소리가 낯설지 않다고 합니다. 시장 상인들은 손님의 관심을 끌기 위해 사장님이라는 표현을 흔하게 쓴다고 하는데요. 평안북도 소식통은 옷차림이나 외모로 봐서 돈이 많은 사람 같으면 무조건 사장님이라고 호칭한다면서 사장님이라는 표현은 상대방을 한없이 올려주는 표현이라고 전했습니다. 북한에서 사장님이라는 호칭이 사용된 건 외화벌이를 하는 무역회사가 등장하면서부터인데요. 중국에서 쌀과 돈을 들여오고 인민들에게 돈벌이 기회를 주는 것은 물론 국가에 충성자금을 바치는 사장님은 자연스럽게 존경과 선망의 대상이 됐다고 합니다. 소식통은 무역회사 책임자들에게만 붙이던 사장님을 일반 돈주들에게도 붙이고 있다면서 사장님이라는 표현이야말로 이 시대 최고 존엄을 의미하는 것 아니겠냐고 웃으며 전했습니다. 한편 북한 종합시장에서 고객에 대한 존칭 사용이 늘고 있는 점도 주목할 만합니다. 대개 상인들은 자신보다 나이가 어린 손님에게는 반말로 응대하는 게 보통이었는데 요즘에는 오십 대 상인이 이십 대 손님에게도 존댓말을 쓴다고 하는데요. 시장이 커지고 상인들 간의 경쟁이 심해지면서 나타난 변화라고 합니다. 지금까지 NKNOW 최지훈이었습니다.